자, 이번엔 4형식 배워보고요. 4형식은 주어, 동사, 간목, 직목, 간접 목적어, indirect objective 그래서 IO, 직접 목적어는 direct, direct가 직접이죠. direct objective에서 DO 이렇게 씁니다. 해석은 주어는 간목을이 아니고요. 간목에게 직목을 동사하여 주다. 그래서 해석을 하다 보면은 주다가 자연스럽게 붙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수여, 주다라는 뜻이죠. 수여 동사라고 부릅니다. 자, 사형식에서 간접 목적어에 전치사를 붙이면 삼형식이 된다. 자, 요 영작하는 것부터 볼게요. 자, 원래 이런 문장을 영작한다라고 하면 제인은 그에게 그 책을 준다. 준다가 동사, 그 책이 목적어, 제인이 주어죠. 그 다음에 그에게는 전명구로 영작을 하면 되겠네요. To him 이렇게. 그래서 요렇게 영작을 할 거예요. 주어, 동사, 목적어, 전명구. 자, 그런데 요럴 때 요렇게 쓰면은 이거는 3형식이에요. 근데 이거를 4형식으로, 4형식이 바로 간목에게 직목을 이렇게 한다 그랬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게 되면은 요렇게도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럴 때 여기에는 3형식일 때는 him 앞에 to가 있었어요. 그런데 여기에는 to가 없죠. To를 붙이면 틀리게, 여기다가 to를 붙이는 게 아니라 him만 쓰는 거예요. 요럴 때 이거를 4형식이라고 합니다. 만약에 여기 him 앞에 다시 to를 쓰면 그거는 다시 3형식이 되는 거예요. 전명구가 뒤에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앞으로 와도 돼요? 상관없습니다. 전명구는 어디에 들어가든지 간에 그 위치가 상관이 거의 없죠. 부사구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3형식하고 4형식이, 3형식하고 하여튼 4형식이 같은 의미를 가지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시험에 요 4형식과 3형식을 전환하는 문제가 시험에 종종 나오게 됩니다. 이거 외우는 거 굉장히 짜증나요. 근데 어쩔 수 없이 외워야 됩니다. 시험에 나오니까. 자, 그러면 봐볼게요. 자, Peter bought her the book. 간목에게 직목을 사다, 사주다, 뭐뭐하여 주다. 피터는 그녀에게 그 책을 사주었다. 이걸 이제 3형식으로 바꾸면, 자, 3형식은 간접 목적어에게 전치사를 붙인다 그랬죠. 자, 그래서 to, 이번엔 틀렸어요. 왜냐? 이 buy 동사는, bought은 buy의 과거죠. buy 동사는 그렇게 바꿀 때 전치사 to를 쓰는 게 아니라 for를 써야 돼요. 그래서 요 옆에 있는 게 맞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 3번하고 4번. 자, 3번 her 앞에 전치사를 붙였어요. for. 요거랑 2번이랑 또 다시 비교해보면 요거는 뒤에 있는데 요거는 book보다 앞에 있죠. 요렇게 해도 근데 상관은 없다라 그랬어요. 물론 학교 선생님에 따라서 2번만 된다고 하는 선생님이 있기도 하는데 2번 기본적으로는 돼요. 근데 학교 수업에 충실하시고. 자, 4번은 순서가 다르죠. 이거랑 그럼 책에게 그녀를 사주었다. 말이 안 되겠죠? 그래서 4번은 안 됩니다. 자, 그렇고요. 그래서 아까 buy는 또 to를 안 쓰고 for를 쓴다 그랬죠? 그래서 요거 어떤 전치사 쓰느냐? to, for, of. 다행히 of는 하나밖에 없어요. 뭐 ask 질문하다. 또 뭐 여러 동사들이 있긴 한데 그냥 ask만 외우면 됩니다. 시험에 나오는 것만 외웁시다. 질문하다 계열은 of를 쓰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to는 너무 많기 때문에 for를 위주로 외우고 이것도 물론 외우면 좋겠죠. 그래서 buy, cook, get, make, find. 자, 사형식 이거 바꿀 때 전치사 위치 잘 기억하라는 거고요. 자, 그래서 요렇게는 해도 되는데 요거 위에 좌우로 간목이랑 직목의 위치를 바꾸면 안 된다는 거고요. 자, 직접 목적어에게 전치사 쓰는 게 아니라 간접 목적어에게 전치사 쓰는 거예요. 이렇게 쓰면 안 돼요. For dog. 자, 그 다음 요거 이제 어려운 사형식이 나갈 때는 요게 나오는데요. 자, 사형식은 간목에게 직목을 동사하여 주다라 그랬어요. 그런데 모든 동사가 사형식의 구조로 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에게 무엇을, 에게 무엇을 이렇게 된다고 무조건 사형식을 쓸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요런 동사들은 사형식 구조로 쓸 수 없고 무조건 삼형식으로만 써야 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게 요 네 개예요. explain, 설명하다, introduce, 소개하다, suggest, 제안하다, say, 말하다. 얘네들은 삼형식으로만 써야 됩니다. 자, 그는 그녀에게 새로운 동물원을 설명했습니다. 이거를 그녀에게, 간목에게 직목을, 그래서 사형식인가 보다. 그래서 her, 간목, the new zoo, 직목 이렇게 쓰면 틀린다는 겁니다. 요렇게는 안 되고요. 삼형식으로 써야 돼요. 그러니까 그녀에게를 전명구로 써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요거 중요해요. 요 동사 4개만 외우면 됩니다.